자, 비라바드라사나 A에서 앞굽이 너무 많이 하실 필요 없습니다. 살짝만 구부리세요. 앞다리 살짝만 구부리세요. 살짝만. 다리를 많이 구부릴수록 대퇴사두의 먼 쪽 부착 부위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무릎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는 거고, 위로 올라오면요, 골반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요. 골반 뒤쪽. 골반 뒤쪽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는 게 더 괜찮은 방법입니다. 이 자세에서는 그 네 손가락 있죠. 엄지손가락 제외하고 1cm여야 됩니다. 간격. 그래야만 손에서 출발하는 힘, 여기 손에서 발생하는 힘과 이 견갑에서 발생하는 힘이 상호작용합니다. 손가락 붙이면 그 힘이 사라져요. 상호작용이 안 돼요. 스모 자세. Inhale 왼쪽으로 돌아서 자세를 저처럼 취해주세요. 발 간격을 너무 넓게 하지 마시고 무릎부터 발목까지 일자로 뚝 떨어지게 수직으로. 그리고 너무 과도하게 앉지 않도록. 그러니까 무릎은 살짝만 구부리는 겁니다. 그 다음 양 뒤꿈치는 수평 혹은 발 안쪽면 수평. 엄지발가락과 검지발가락 사이를 눈으로 한번 봐보세요. 그 사이의 간격은 1cm 이상. 더 위로 올라오셔야 돼요. 너무 아래로 앉으면 내전근의 개입이 너무 강해져요. 좀 더 위로 올라오시고 간격을 좀 더 좁히세요. 네, 뒤꿈치 여기까지 오세요. 여기까지 오세요. 아, 와야 돼요. 아, 좋아요. 여기까지요. Good, 좋았어요. 네, 넘어져도 됩니다. 다시 일어나면 되니까요. 손은 너무 넓게 짚으면 절대 안 돼요. 왜? 관절이 여기 관절, 여기 관절 수직으로 떨어져야 가장 큰 힘이 안정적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멀리 떨어져 버리면 그 관절이 낼 수 있는 힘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일자로 떨어지게 골반 바로 옆에 손을 짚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절대 척추가 둥글게 말리면 안 됩니다. 왜? 내재성 근육, 척추에 마디마다 붙어있는 근육도 같이 써줘야 되고, 그 다음에 어깨 근육, 팔 근육 같이 동시에 활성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척추를 펴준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버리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등이 둥글게 말리는 그런 운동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려가기 직전까지 준비하세요. 무릎 간격을 좀 더 넓게 벌리는 것은 중둔근의 활성화를 불러오기 때문에 좋은 겁니다. 준비! Inhale, exhale 내려가서 손으로 발바닥을 감싸세요. 발바닥을 완전히 감싸지 못한다면 무릎 간격을 더 많이 벌리세요. 더 많이. 많이 벌릴수록 중둔근 활성화 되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Inhale up, exhale 휴식. 손으로 발을 감쌀 때 그 발 뒤꿈치 있잖아요. 발 뒤꿈치 부분이랑 손목뼈 부분이 맞닿아야 돼요. 손목뼈. 손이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면 손가락뼈, 그 다음에 손허리뼈, 그 다음에 손목뼈 이 부분입니다. 지금 발을 잡았을 때 같이 밀어내는 힘이 약간 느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밀어내는 힘은요, 손허리뼈도 아니고 손가락뼈도 아니고 가락뼈도 아니고 손목뼈에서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반드시 여기까지 닿아야 돼요. 그만큼 계속 무릎을 벌려서 최대한 닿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것이죠. 기본적인 게 되게 중요합니다. 미는 운동, 그러니까 푸시, 프레스를 할 때는요, 손목뼈에서 힘이 출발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pull, 당기기를 할 때는요, 손허리뼈에서 힘이 출발해야 돼요. 손허리뼈, 손허리뼈, 그 다음 손가락뼈, 이 두 가지. Exhale 내려와서 휴식, 박수.
지금 첫째 줄 분들은 실제로 힘들지 않습니다. 네? <laughs> 이거 하실 때 여기 흉추잖아요. 흉추부터 손목까지 일자로 떨어지게, 최대한 일자로 떨어지게 만드시면요, 별로 안 힘들어요. 근데 이게 점점 각이 멀어질수록, 사선으로 세워질수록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오래 못 버티는데, 세워놓으면 그냥 수직으로 놓고 관절을 놓고 버티는 거니까 되게 쉬워집니다.
여기를 더 열라는 거예요?
네, 네, 네.
일자로.
은하님 한 번만 더 보여주시겠어요? 근데 은하님은 되게 많이 유연한 케이스이시긴 해요. 네. 선천적으로 많이 유연한 케이스인데 지금 보면 여기가 흉추예요. 여기서부터 흉추부터 손목까지 거의 수직으로 떨어지잖아요. 이러면 별로 안 힘들어요. 근데 만약에 더 이쪽으로 가보시겠어요? 네. 이러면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사선으로 될수록. 네, 감사해요. 이해되시죠? 그 수직 각도를 최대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우르드바 할 때 막 어떤 요가원은 벽에다 거의 겨드랑이랑 다 붙일 정도로 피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그 일자를 만드는.
방금 네, 수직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근데 그러면 약간 이 일자가 아니라 약간 가슴이 앞으로 튀어나가는 이런 손목하고 어깨만 같은 선에 있고 가슴은 이렇게 되지 않아요?
좀 과도하다는 말을 하고 싶으신 거죠.
예, 예.
제가 여기서 쓰는 지식이 두 개입니다. 어깨는 너무 자유로운 관절이잖아요. 그래서 흔히 이 관절이 움직여야 될 가동 범위보다 더 많이 움직여서 문제가 발생한다. 즉 그 과운동성으로 인한 통증이 발생하는 게 어깨의 제일 큰 문제이고, 운동할 때 항상 관절을 수직에다가 놓는 게 가장 좋잖아요. 그래서 관절을 수직에다가 놓는다는 그 개념 하나, 그 다음에 어깨에서의 과운동성을 예방해야 된다는 개념 하나. 근데 사실 관절을 수직으로 놓는다는 개념만 사용하니까 어깨의 과운동성은 뭐 접근할 필요도 없는 건데.
그 여기서 이렇게 피라고 하잖아요.
네. 네네, 그쵸.
누군 다리 이렇게 피고 있고, 누군 이렇게 접고 있고.
네.
그 어떤 게 더 맞는 건지 모르겠는 게 매번 할 때마다.
아, 네, 이제 내려오시면 돼요. 이 자세 할 때 그냥 기본적인 것만 잘 지켜주시면 돼요. 그러면 완벽한 자세가 나오는 거예요. 완벽한 자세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쓸 수 있겠죠. 저는 최대한 내적인 힘을 많이 이용해서 하는 걸 좋아하는 거고, 그다음에 벽을 이용해서 하는 것도 제가 볼 때는 괜찮은 방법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는. 근데 일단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첫 번째, 흉추는 20도 신전. 그래서 수동적으로 신전하는 거니까. 그래서 실제로 그 방법을 적용했을 때 흉추가 20도 신전하는가, 혹은 그 이상 더 넘어가려고 하는가, 그런 것도 관찰을 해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어깨가 너무 과도하게 움직이려고 하는가, 혹은 그렇지 않은가, 적절한가, 그것도 봐주는 게 좋겠죠. 지금 여기에서 팔을 굽히는 게 아니라 딱 끝까지 쭉 뻗어주세요. 네. 그리고 무게중심을 왔다 갔다 했다가
이거 드랍 할 때 팔이 구부러지면 안 되는 거예요.
팔이 구부러지면 상체를 못 쓰잖아요.
펴진 상태에서 흔들어서 올라.
네. 네, 네. 지금 이게
그럼 몸 전체 선생님 힘을 빼야 돼요.
네?
힘을 빼야 돼요. 다리에도 그렇고 몸 전체 힘을 빼야 돼요.
네. 네, 네. 우리 걸을 때 이렇게 안 걷잖아요. 그냥 이렇게 걷는 것처럼 수련하세요, 다들. 힘을 그냥 자연스럽게 움직이면 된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움직이면 필요한 만큼만 힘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너무 과도하게 힘을 많이 주고 있어요. 어느 근육이 쓰이는가에 대한 말은 맞는데 그 근육을 그렇게 과도하게 힘을 주면서 해야 될 것인가는 다른 문제예요.
그러면 이 100 찍고 내려갈 때도 힘을 빼고 해야 돼요.
네, 힘을 빼도 그냥 힘은 들어가요. 왜냐면 발바닥이 지면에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지면 반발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딱 필요한 만큼만 힘이 알아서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내가 굳이 힘을 더 줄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이미 여러분 힘을 주고 있어요. 거기서 힘을 더 줄 필요 없다는 것이고, 그리고 밀어내는 운동에서 당기기를 하면 안 된다는 것이고. 이건 프레스잖아요, 프레스. 지금 프레스에서 그대로 올라오는 것이니까. 프레스랑 pull이 있잖아요. 밀기, 당기기.
선생님 그래 영상을 보니까 딴 분 이리 좁은데 내가 보니까 막 넓은데 그거 아직 초보라서 그래요.
아, 넓은 상태에서도 올라오시려면요, 그만큼 중둔근 힘이 더 강해야 돼요.
이래 선생님 같은데 나 팔처럼 이래 보이던데 이 앞에 선생님 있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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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팔처럼 이렇게 거는
네. 근데 그 가동 범위는 사람마다 개인 그 유연성, 타고난 유연성 마다 되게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도 중둔근의 힘이 강하면은 간격이 넓어도 올라올 수 있다는 것이죠. 이번엔 묵타 하스타 시르사사나 A, 손바닥. 들어올리기 직전까지 준비. 팔꿈치부터 손목까지 수직으로 떨어져야 돼요. Inhale up. 아, 좋습니다. 돌발 퀴즈. 방금 자세에서 손 모양, 팔을 안으로 모은다. 가 맞습니까? 살짝 벌려준다. 가 맞습니까?
살짝.
살짝 벌려준다가, 근데 딱 봐도 이것보다 이게 더 쉬울 것 같죠? 뭔가 안정적으로 보이죠? 본능적으로 우리가 아는 거예요. 이거보다 이게 더 좋다는 걸. 왜 좋은지 알면 더 좋겠죠? 팔을 외전, 그러니까 밖으로 벌릴 때, 외전이라는 건 중심축에서 멀어진다는 거거든요. 외전할 때 측면 삼각근이 활성화가 돼요. 그냥 스위치가 켜지는 거예요. 그때 이 어깨 관절은 압박력이 생겨나서 그냥 단단해져요. 그래서 팔을 벌리면은 훨씬 더 쉽게 자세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모으면 힘이 풀리니까 조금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근데 어려운 게 구조가 불안정해져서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좋은 신호는 아니라는 것이죠.